제8회 2022 A판 스타어워즈 작품상 MBC 옷소매 붉은 끝동 축하드립니다.
MBC 옷소매 붉은 끝동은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으로 매회 시청자들의 설렘과 눈물샘을 자극하며 전 세계적으로 사극 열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예, 옷소매 붉은 끝동을 제작한 제작사 위메이드 대표 이현욱입니다. 저희 옷소매 붉은 끝동이 이렇게 사랑을 받게 해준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더 영광이 더 큰 것 같고요. 이 작품을 함께 해주신 저희 정지인 감독님, 송현아 감독님, 정혜리 작가님한테 감사하고 우리의 주 출연자인 이준호 배우님, 이세영 배우님한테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.
사실 200여 명에 가까웠던 저희 옷소매 붉은 끝동에 뭐 준호 씨를 비롯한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모두 다 같이 받은 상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그분들께 이 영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